가을이 찾아오면 김천의 강가엔 분홍빛이 피어납니다. 오늘 찾아온 곳은 김천 강변공원 직지천 건너에 조성된 핑크뮬리 정원입니다. 아름다운 강변공원 보도교를 건너면 가장 먼저 우리를 맞이하는 건 하늘로 솟은 팜파스 그라스입니다. 부드러운 바람에 흩날리며 마치 환상적인 풍경을 만나기 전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듯 바스락거리며 길을 열어줍니다. 그리고 그 너머 빛과 바람이 만나는 자리에서 드디어 핑크뮬리가 분홍빛 물결로 우리를 반깁니다. 햇살을 머금은 핑크뮬리들이 하늘과 땅 사이에서 부드럽게 춤추며 계절의 색을 만들어갑니다. 그 누구도 꾸미지 않았지만 이곳은 이미 완벽한 풍경입니다. 햇살이 내려앉으면 핑크뮬리는 더 밝게 빛납니다. 강을 따라 불어오는 바람에 몸을 맡기면서도 꺾이지 않고 그저 자연의 리듬에 맞춰 유연히 흔듭니다. 그 모습은 마치 가을의 숨결이 눈앞에서 피어나는 듯합니다. 사람들은 핑크뮬리 앞에서 걸음을 멈춥니다. 사진을 찍는 이도, 그저 바라보는 이도 모두 미소 짓습니다. 핑크뮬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. 햇살에 반짝이고 바람에 흔들리며 그저 그 자리에서 계절을 완성합니다. 한낮의 강변은 생명으로 가득합니다. 핑크뮬리는 빛을 품고 바람과 함께 노래합니다. 분홍빛 물결이 끝없이 이어지고 그 사이로 사람들의 웃음이 흘러갑니다.
가을의 중심에 선 이 꽃들은 잠시 피었다 사라질지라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가장 빛납니다. 시간이 지나면 이 색도 사라지겠죠. 하지만 이곳에 스친 모든 빛과 바람, 그리고 마음은 핑크뮬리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. 김천 강변공원의 핑크뮬리, 가을을 가장 아름답게 완성한 이름. 오늘 이 분홍빛 화려한 순간이 계절의 끝에서도 잔잔히 기억되길 바라봅니다.